아, 세금 PTSD 오네. 진짜 세금으로 일억 내게 되면 PTSD 올 거 같지 않아? 우리 친구들 그런 날이 올 거야. 가보자고. 이번 강의에서는 노베이스가 세무사 시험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지식을 강화해 봅시다. 네 가지 세금을 배우고 그 세금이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영어의 active 능동태 그리고 passive 수동태에 비유해서 배워볼게요. 두 번째로 여러분을 행정소송법으로 낚기 위해 알파벳 암기법으로 취소소송의 피티에스디를 연상해 볼 거고요. 호호호, 기출문제도 볼게요. 마지막으로 회계에서 이 세금을 어떻게 분개하는지 정말 기초 of 기초 회계를 배웁니다. 능동태와 수동태 영어부터 시작할게. 세금을 알기 위해서 능동태와 수동태를 알아야 하니 네 가지 영어를 빠르게 배워보자. 첫 번째, punish는 벌하다 라는 동사지. 능동으로 ing를 붙이고 수동일 땐 ed를 붙여서 혼내는 사람은 능동으로 I'm gonna punishing you, don't steal my heart. 내 맘을 훔쳐가면 혼내줄 거요 라고 하고 수동태로 답하면 I'd rather punished, 그럼 혼나고 말지 라고 하겠지? 꺄, 뭐야 뭐야 뭐야. Take 뜻이 많지만 세금에선 가지다다는 뜻이야. 정부가 가져갈 때 government takes your money as withholding tax. 능동으로 원천세로 돈을 가져갔다라고 하고 원천징수 당한 사람은 수동태로 they've already taken the withholding tax. 네, 원천세를 가져갔네. 세 번째, submit은 제출하다야. 제출하는 사람은 submitting, 제출된 세금은 submit가 되지. 제출하는 세금은 아주 특이한 점이 있어서 본론에 가서 설명할게. 네 번째 디폴트는 채무불이행, 파산이라는 뜻이 있지만 우리가 오늘 필요한 뜻은 코딩 용어로 쓰이는 당연한 값, 당연한 결과다라는 뜻이야. 우리가 영어 공부를 왜 하고 가지? 놀라지 마, 친구들. 바로 세금에도 이런 능동과 수동의 성격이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피티에스디를 연상해서 외우라고 하는 거야. 진짜 세금으로 일억 내게 되면 PTSD 올 거 같지 않아? 피티에스디의 punish는 벌금 유형의 세금으로 가산세를 떠올리면 돼. 세금이 벌을 준다고. 처음 들어봐. 이런 성격의 세금은 언제 생기냐? 바로 납세자가 뭘 신고를 안 했거나 증빙 서류를 못 챙겼거나 납부 기일을 지난 세금이 연체금으로 바뀌면 그 연체금에 붙은 이자이거나 세법을 위반해서 벌받는 벌금 유형이야. 외모도 성격도 그냥 까칠하게 생겼어. 어딜 봐서 까칠하냐고? 음, 평소엔 이런데 납세자가 세법에 맞지 않는 일을 하면 이렇게 돌변해. 국세청은 능동으로 가산세를 부과하고 납세자가 수동으로 가산세를 두드려 맞지.
두 번째 T는 가지다 동사 테이크야. 원천징수하는 세금이야. 소득이 발생하면 우리의 지갑에 닿기도 전에 알아서 국가가 챙겨가는 시스템이지. 원천 징수된 돈을 기납부 세액이라고 하지. 다음 세 번째 S는 submit, 제출하는 동사 유형이야. 이때는 능동 수동이 완전 반대야. 꼭 개인이나 법인이 먼저 신고를 해야 하는 세금이거든. 언제 생기냐면 일 년에 한 번씩 생겨. 소득세와 법인세인데 월급이라면 십이월에 연말정산, 소득이 여러 가지라면 오월에 종합소득세, 그리고 법인은 법인의 결산 시기에 따라서 사업소득을 신고해야 해. 납세자는 두 가지 행동을 해야 해. 소득을 신고하고 이때 이 세금도 내야 해. 소득세와 법인세는 납세 측의 신고에 기반한 세금이라 능동 주체가 다른데 만약에 신고를 안 해? 그럼 아까 영어 punish의 가산세를 맞는 거지. 세무서가 추계 결정하여 법인세, 신고 불성실 가산세, 납부 지연 가산세를 부과할 수 있어. 일반 무신고 가산세는 납부해야 할 세액의 이십 퍼센트, 부정행위로 인한 무신고 가산세는 납부해야 할 세액의 사십 퍼센트이고 세금도 국세청이 결정하게 되니 너무 무섭다고. 또 하나 신고는 했는데 세금은 안 냈어? 그래도 가산세가 붙어. 납부 지연 가산세는 미납세액의 일 일당 영 점 영이오 퍼센트야. 마지막으로 영어의 D는 디폴트라는 기본값이지. 이건 언제 생기냐면 그냥 기본으로 물건값, 서비스값, 용역비로 내게 돼. 부가세, 얜 진짜 특이하고 재밌는 예야. 소득이 아니라 공급에 기반하는 세금이라 더 재밌어. 영수증을 받으면 부가세가 얼마 찍혀있나 봐봐. 공부하고 만나니까 반갑지. 사업자 유형별로 부가세 납세 의무자가 달라서 영세사업자, 면세사업자, 세금 계산서 발행 의무가 없는 간이사업자들이 판매하는 것에는 들어가지 않아. 부가세 과세 사업자라면 나한테 들어온 돈이니 내 돈인 것 같은데 그게 아니야. 국가가 허락해준 잠깐의 마약일 뿐 부가세는 사업자에겐 부채야. 곧 부가세 납부 기간이 찾아와. 정말 재밌는 세금이라 할 말럼만 다음 시간에.